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할 부드러운 아롱사태 수육. 일 킬로그램 푸짐한 양으로 곰탕, 쌀국수, 냉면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보세요. 지금 바로 사만 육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따뜻한 집들이나 즐거운 캠핑을 더욱 풍성하게. 아롱사태와 스지의 환상적인 만남. 아리랑 아롱사태 수육 스지 전골 밀키트를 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인분 푸짐한 양으로 든든함까지. 삼 위입니다. 입안 가득 행복. 부드러운 아롱사태 수육전골에 넉넉한 왕갈비까지 더해 풍성한 맛을 즐겨보세요. 푸짐한 구성이 놀라운 가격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쫄깃한 소꼬리찜 수육전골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깊고 진한 한우사골 육수와 신선한 부추무침, 참소스의 환상적인 조화. 넉넉한 일 점 삼 킬로그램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캐비아 로스옥의 풍성한 아롱사태, 스지수육 밀키트로 특별한 미식 경험을 즐겨보세요. 신선한 재료와 정성으로 끓여낸 깊은 풍미가 입 안 가득 퍼집니다. 간편하게 삼백사십 그램.